자, 우선 지수함수에서의 활용부터 보면은, 자, 우리 크게 네 가지 유형이 있을 텐데, 자, 첫 번째 지수함수에서 a의 fx제곱은 뭐 a의 gx제곱, 자, 이런 식으로 밑이 동일했을 때 얘랑 같은 표현이 fx는 gx 이렇게 되겠지. 이거의 해를 구하기 위해서. 자, 두 번째, 뭐 a의 x제곱이 반복되는 경우 우리 얘를 t라고 치환해가지고 정리할 건데, 중요한 건 얘가 0보다 큰 경우만 놓고 볼 거고. 오케이? 자, 세 번째, a의 fx제곱은 b의 fx제곱, 이번에는 밑이 달라. 자, 이랬을 때 이놈의 해를 구할 때 우리는 어떻게? 자, a랑 b랑 같던가 또는 어떤 경우에 이 방정식을 만족하니? Fx가 얼마일 때? 빵일 때? Fx가 빵이면 1, 1인 거니까 등식 성립하잖아. 따라서 fx가 빵일 때도 이걸 만족하는 해가 됐던 거야. 자, 네 번째. 이번에는 자, 밑에 미지수가 있을 때, 자, fx는 x의 gx, 자, 이렇게 되면 마찬가지로 fx랑 gx랑 같던가, 그렇지? 밑이 같으니까. 아니면 x가 뭐던가
1.
1이든가. 그럼 1의 fx 뭐가 됐든 간에 1일 거고, 1의 gx 뭐가 됐든 간에 1일 거고, 그래서 등식 성립하는 거고. 그지? 기본적으로 이렇게 크게 네 가지 형태의 유형이 있는 거지. 지금 이 지수 함수의 활용 파트에서는. 자, 해서 문제 5개 유형만 먼저 볼게. 자, 우선 얘부터. 자, 우선 다 밑을 지금 10으로 동일하게 만들었으니까, 자, 10의 x제곱 더하기 1-x가 될 거고, 좌변은, 우변은 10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이 지수끼리 같다고 놓고 보면 되겠지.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1은 3 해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빵, 근의 합 1, 뭐 이런 식으로 근과계수 관계에 의해서 뭐 굳이 그 근까지 구할 필요 없이. 자, 근데 지금 여기서는 이쪽이 그냥 1로 주어졌고 여기서는 미지수가 주어졌고, 그러니까 네 번째 같은 유형인 건데 지금 조금은 특별한 케이스인 거야. 자, 우선 x 더하기 2가 첫 번째 빵이면 이쪽은 무조건 1일 거고 여기도 1일 거고, 그럼 성립하는 거지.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였을 때 괜찮을 거야. 그리고 저 네 번째 거에 의해서, 자, 두 번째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라는 게 만약에 1이었다면 1에 어쩌고저쩌고인 거니까 무조건 1일 거고 1일 거고. 오케이? 자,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빵인 거니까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은 빵 해서 x는 마이너스 1 맞냐? 마이너스 1 또는 2까지 됐던 거고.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는 일반적으로는 이 정도까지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을 텐데, 자, 특별하게 여기서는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 1이었다고 쳐봐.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이었어. 근데 여기가 홀수였어. 예를 들어서 3이야. 그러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1인 거고 이쪽은 1인 거니까 성립하지 않는데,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인데 이쪽이 만약에 2야. 그러면은 성립을 하겠지. 이쪽도 어차피 1일 거니까. 그래서 세 번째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인 경우도 한번 놓고 볼 거야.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가 빵인 거니까 x, x 마이너스 1은 빵에서 x는 0 또는 1이 되는 거지. 오케이? 자, 만약에 x가, 자, 첫 번째 x가 0이었을 때라고 생각을 하면 좌변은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면서 성립을 할 거야. 두 번째, x가 만약에 1이었다면 좌변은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 되면서 얘는 마이너스 1이니까 성립하지 않았을 거고, 그래서 x는 0인 경우만 성립을 했던 거야. 따라서 정수 x의 개수는 4개가 됐던 거고. 연아! 연아! 자, 다음 문제. 자, 이번에는 반복되는 경우. 자, 2분의 1의 x제곱이라는 거를 t라고 치환하자고. 얘는 양수인 거야. 조심해줘야 돼. 자, 그러면 저 식은 t제곱 플러스 4분의 1 t는 4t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그지? 양변에 4 곱한 다음에 정리할까? 자, 4 곱한 다음에 정리하면 4t제곱 16t t 마이너스 15t 마이너스 4는 빵 이렇게 됐겠다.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하면 4, 1, 4, 1 마이너스 플러스 해서 4t 플러스 1에 t 마이너스 4는 빵, t는 마이너스 1 또, 아니, 마이너스 4분의 1 또는 t는 4 이렇게 나왔겠다. 근데 아까 전에 이렇게 치환했을 때 t라는 놈은 양수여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4분의 1이 될 수는 없지. 그지? 자, 그래서 t값이 4가 됐던 거고, 2분의 1의 x제곱이 4였던 거야. 결국은 얘가 t였던 거니까. 그러면 x는 마이너스 2. 따라서 그 근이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왔던 거야. 얘는 2가 되겠네. 로그 2를 밑으로 하는 마이너스 2의 제곱인 거니까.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반복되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특별하게 2의 x제곱이랑 2의 마이너스 x제곱, 4의 x제곱이랑 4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반복이 됐어. 그러면 우리는 뭐 둘 중에 하나를 치환을 할 건데, 얘는 이놈의 제곱 형태를 우리가 만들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치환을 할 거야. 특별히 2의 x제곱을 t로 치환하게 되면 x, t, t분의 1 뭐 이렇게 돼가지고 조금 더 식이 복잡해져가지고 우리는 2의 x제곱 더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 자체를 t라고 치환을 해줄게. 그러면 저 식은 2배의 t제곱 마이너스 2 얘가 t제곱 마이너스 2 되는 거 괜찮니? 이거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 한 게 있는 거니까 에다가 마이너스 t 마이너스 6은 빵 이렇게 나왔을 거고 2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0은 빵 이렇게 되겠다. 자, 그리고 이거 인수분해 해보면 이렇게 되나? 마이너스 5 플러스 오케이. 그래서 2t 마이너스 5 t 플러스 2는 빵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자, 여기서 키포인트 하나. 우리는 이걸 t라고 치환했기 때문에 t는 양수여야 되는 거니까 t는 2분의 5 뭐 이렇게 쓸 수도 있어. 근데 딱 이렇게만 썼다면 감점일 거야. 뭐 우리가 뭐 이렇게 치환했으니까 얘가 0보다 크다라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얘는 0보다 크진 않고 다른 것보다 커. 그 왜 그러냐? 우리가 이 두 개가 둘 다 양수이기 때문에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얘는 2배의 루트 2의 x제곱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 그러니까 2보다 크거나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는 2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얘만 됐다 까지 써야 되는 거야. 안 그러면 감점이겠지, 충분히. 조심해주고. 자, 근데 뭐 구하래? x값 구하래. 아무튼 t가 2분의 5였어. 마이너스 2는 아니니까. 2의 x, 이거 2의 x제곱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제곱이 2분의 5였던 거야. 자, 2x, 여기서 또 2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하면 t 플러스 t분의 1은 2분의 5가 되면서 양변에 2t를 곱하면 2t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2는 빵, 2, 1, 2, 1 해서 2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2는 빵. 그러니까 t는 2분의 1 또는 t는 2 이렇게 나왔던 거지. 그러니까 2의 x제곱 2분의 1인 거니까 x는 마이너스 1 또는 1. 오케이? 해서 빵. 그래서 유나. 자, 다음 문제. 또 방정식이야. 아무튼 반복되고 있으니까 또 그렇게 만들어 보자고. 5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해 보자고. 자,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k는 빵 이렇게 됐었을 거야. 자, 이 방정식에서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그 알파 베타는 x값이야. t값이 아니고. 그치? 자, 이 식에서의 두 근을 t1, t2라고 할게. 그러면 얘는 5의 알파였던 거고 얘는 5의 베타였던 거야. 순서에 상관없이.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가 1인 거야. 그러면 이거 두 개를 가지고 알파 플러스 베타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두 개를 어떻게 해야 돼? 곱해야겠지. 자, 두 개 곱해보면 t1 곱하기 t2 한 게 5의 알파 플러스 베타고 얘가 5였던 거고. 근데 t1 곱하기 t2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곱 k가 되는 거지. 따라서 그렇게 k 값이 5가 됐던 거야. 거꾸로 로그에서는 곱에 대한 표현이 나오겠지. 같은 방법으로. 그러면 우리는 근과 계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을 보면 되고, 그건 또 그때 가가지고 다시 한번 설명할게. 자, 이놈의 두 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이거 구해달래. 자, 여기도 마찬가지 2의 x제곱 t라고 치환하자고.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7t 플러스 12는 빵 3, 4 t 마이너스 3 t 마이너스 4 빵. 따라서 t는 3 또는 t는 4인 거니까 2의 x제곱이 3 또는 2의 x제곱이 4 뭐 이렇게 나왔던 거지. 그러면 x는 로그 그럴 필요 없이 이렇게 쓸게. 2의 알파 제곱이 3인 거고 2의 베타 제곱이 4였던 거고. 자, 그러면 얘 양변 제곱하면 이 모양 나오는 거지. 제곱하면은 9, 2의 4의 알파 제곱이 9, 그리고 4의 베타 제곱은 16 해서 25. 됐어. 자, 마지막 유형. 자, 이번엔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리고 뭐 두 근이 1보다 크다 뭐 이런 표현이 나왔어. 자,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겠대. 정수 A 최소값 구해달래. 자, 3분의 1에 x제곱도 t라고 치환할게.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at 플러스 9는 빵 이렇게 됐었을 거야. 자, 봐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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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존재한대. 어떤 두 실수였던 거야. 근데 여기다가 그 두 실수를 대입해보면 그 t값은 두 개가 양수인 t값이 나왔었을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바뀌었을 때 우리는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이 갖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이렇게 바뀌어질 수 있었던 거야. 우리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 갖는다고 했을 때 세 가지를 봤었어. 첫 번째, 판별식이 어때야 돼? 서로 다른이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0보다 커야 될 거고, 두 번째, 합이 양수여야 될 거고, 세 번째, 곱도 양수여야 될 거고. 이딴 것들을 봐야 됐었지? 자, 곱은 9로 주어졌네? 됐고, 자, 합은 A지. 그지? 근과계수 관계에서. 그래서 A는 0보다 커야 될 거고, 판별식 A제곱 마이너스 36 이게 0보다 크다. A가 6보다 크고 마이너스 6보다 작다? 그러면 이거 두 개 동시에 만족시키는 거니까 A는 6보다 크다. 따라서 7 최소 정수값.
자, 이번에는 두 근이 1보다 크대. 자, 여기도 마찬가지. t제곱 마이너스 2 넘어와가지고 2의 a 마이너스 4의 t 플러스 2a는 빵 이렇게 된 거야. 자, 다시 한번 돌아가서 두 근이 1보다 크대. 아까 전에 우리는 또 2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했단 말이야. 두 근이 알파 베타가 1보다 크대. 그러니까 여기가 1보다 큰 놈들이 들어간 거야. 그지? 그럼 얘는 둘 다 2보다 크네. 그지? 그러니까 얘는 이거의 두 근이 2보다 클. 자, 이렇게 바뀌어지는 거지. 어떤 우리가 2차 방정식에서 두 근이 2보다 크대. 우리 그때 과거에 1학년 때인가? 그런 거 배웠어. 첫 번째, 두 근이 P보다 크다. 이거 잠깐 설명할게. 1학년 때로 잠깐 돌아가서 두 근이 Q보다 작다. 세 번째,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 네 번째, 두 근이 PQ 사이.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이 있었단 말이야. 자, 두 근이 P보다 크다라고 했을 때 최고차가 양수인 경우만 놓고 볼게. 그러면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P 이렇게 됐던 거야. 그래서 우리는 뭘 봤냐면 첫 번째, P가 마이너스 2a분의 B보다 작다. 마이너스 2a분의 B가 뭔데? 대칭축. 대칭축보다 작다. 이거 썼었고, 두 번째 판별식이 그냥 두 근이라고 했으니까 서로 다른 두 근 아닌 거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세 번째, 얘를 fx라고 했을 때 f의 p 값은 양수다. 이런 것들 봤었다. 똑같은 방법으로 얘가 여기가 q인 거니까 첫 번째 마이너스 2a분의 b가 q보다 작다 썼고, 두 번째 판별식 똑같고, 그리고 세 번째 fq도 0보다 큰 거 썼고. 자, 세 번째 잠깐. 자, 두 근 사이에 p가 있대. 이렇게 돼가지고 p가 이렇게 있었던 거야. 대칭축이랑은 어떤지 몰라. 그지? 그러니까 첫 번째 대칭축이 얘보다 어쩌고저쩌고는 못 쓸 거고, 판별식은 분명히 0보다 커. 그러니까 안 써도 되고. 왜냐면 두 근 사이에 p가 있으니까. P보다 작은 놈 하나, P보다 큰 놈 하나. 서로 다른 두 실근인 거니까. 그래서 우리는 FP가 음수인 것만 써주면 돼. 자, 마지막 두 근 사이에 PQ가 있다. 이렇게 PQ가 있었던 거야. 그러면 첫 번째 P보다 큰 마이너스 2a분의 B가 Q보다 작고, 두 번째 판별식 0보다 크거나 같고, 세 번째 FP랑 FQ는 둘 다 0보다 크고. 오케이. 자, 이딴 것들을 우리가 확인을 해줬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지금 두 근이 2보다 큰 거니까 이거 첫 번째 거 봐야 되겠네. 자, 가보자. 자, 첫 번째. 어딨어? 두 근이 2보다 큰 거니까 첫 번째 2는 마이너스 2a분의 b 마이너스 2의 a 마이너스 4 이렇게 된 거야. 오케이? 얘가 대칭축. 그러니까 얘가 a 마이너스 4지. 따라서 넘기면 a는 6보다 크다. 첫 번째 거에서. 두 번째 판별식 a 마이너스 4의 제곱 마이너스 2a라고 쓸게. 짝수 판별식 썼어. A제곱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0 a 플러스 16 한 개 0보다 크거나 같다. 그지? 서로 다른 표현 없으니까. 그러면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8, 그러니까 a가 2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a가 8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와야 될 거고. 자, 세 번째 fp, 그 2를 집어넣은 함수값 4 마이너스 4배의 a 마이너스 4 플러스 2a 한 개 어때? 0보다 크다. 자, 정리해보면 플러스 16, 20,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a 이게 0보다 크다. a는 10보다 작다. 해서 얘, 얘, 얘 동시에 만족시키는 a의 범위 구해주면 되는 거지? 오케이. 자, 뭘까? 10, 8보다 크거나 같은 a가 10보다 작다 이렇게 되나? 오케이. 자, 여기까지.